70페이지에 1-1번 문제를 보면 타일 한 장의 둘레의 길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타일 똑같은 애들을 여러 개를 쌓아놓은 건데 여기 타일을 이렇게 눕혀놨을 때 긴 변의 길이를 x, 짧은 변의 길이를 y라고 둔다면 여기서 전체 둘레의 길이가 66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 전체 둘레가 66이 되게끔 식을 만들어 줄 건데, 그러면 x가 하나, 둘, 긴 변 셋, 넷, x가 4개 있고 그 다음에 짧은 변 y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 이렇게 합쳐서 전체 둘레가 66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긴 변이 x 2개, 그 다음에 짧은 변이 y 3개인데 여기서 긴 변 2개짜리랑 짧은 변 3개짜리를 길이를 비교해보면 둘이 길이가 같아. 그래서 2x랑 3y가 같아. 그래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x랑 y가 나오고 얘네 둘레를 구해주면 되겠지. 이번에 직사각형 이거 하나의 둘레를 구하는 건데 누워있는 요 긴 변을 x, 짧은 변을 y로 두면 얘는 y짜리가 3개에다가 거기다가 x를 하나 더해서 23cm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긴 변 x 2개에다가 y를 하나 뺐더니, 짧은 변 y를 하나 뺐더니 그게 11cm가 되는 거야. 그래서 2x에서 y를 뺀 게 11cm. 둘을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길이가 나오겠지. 2-1번을 볼 건데 2-1번에 정류장이 총 3개가 있다. A, B, C 정류장 이렇게. A에서 탄 사람 수는 40명이야. 근데 도착한 애들이 32명이래. 그럼 이걸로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은 B에서 8명이 내렸다? 그건 장담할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B에서 2명이 더 탔어. 그럼 42명이 된 거니까 10명이 내린 걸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서 10명이 더 탔어. 그럼 50명이니까 18명이 내렸을 수도 있고, 그래서 32명이 도착했을 수도 있고, B에서 꼭 내리란 보장만 있나? B에서 새로운 사람이 탈 수도 있다고. 그러면 B에서 탄 사람의 숫자를, 새로 탄 사람을 X명, B에서 내린 애들이라 좀 그러면 그런가? Y명이라고 넣을게. 그럼 이걸 한번 봐볼게. 식을. 40명에서 새로 탄 애들 더해주고 내린 애들 빼서 그게 32명이 됐다는 거야. 식 하나는 이렇게 나오고, 이게 사람 숫자에 대한 식을 세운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요금으로 볼 건데, 첫 번째 800원 내는 애들이 몇 명인지 봐볼게. B에서 내린 애들인 거잖아. 그래서 A에서 출발해서 B에 내린 애들이니까 내린 애들 Y명이 800원을 내는 거야. 그래서 800Y가 되는 거고, 두 번째 B에서 C 요금을 내는 애들은 600원을 내면 되는데 B에서 탄 애들이잖아. 그러니까 X명. B에서 타서 C에서 내린 거니까 X명이 600원 내면 돼. 지금 내가 이제 얘네들이 내는 돈들을 다 걷고 있는 중이야. 그럼 A에서 C까지 가는 애들, 그러니까 40명이 탔는데 거기서 Y명 내린 거 빼면 나머지는 어차피 이 탄 사람 X명에 대한 건 그냥 여기서 바로 계산을 했으니까 X명은 상관없고 처음에 탔던 40명 중에 내린 애들 Y명을 뺀 애들 나머지는 다 A부터 C까지 가는 애들인 거야. 그렇게 돈 내는 애들은 1200원씩 내야 돼. 해서 전체적으로 걷어들인 요금의 합이 45,800원이 된다. 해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지. 얘도 A 지점을 거쳐서 B 지점 거치고 C까지 갈 건데 A에서 처음에 버스 탄 애들은 36명, 그 다음에 새로 탄 애들 X명, 내린 애들 B에서 내린 애들 Y명. 그래서 도착했더니 42명이 됐대. 늘어났네. 36명에서 탄 애들 더해주고 내린 애들 뺐더니 그게 42명으로 도착했단 이야기야. 자, 그러면 A부터 B까지 1,000원을 내는 애들은 B에서 내린 애들 숫자니까 Y명은 1,000원을 내면 돼. 그 다음에 B에서 C까지 가는 애들은 800원을 내면 되는데 B에서 탄 애들이 C까지 가는 애들이야. 그래서 B에서 C까지 가는 800원을 내면 되는 애들은 X명. A부터 C까지 가는 애들은 36명에서 B에서 내린 애들 뺀 나머지 애들은 다 C까지 도착한 거거든. 그래서 36명에서 내린 애들 뺐어. 그게 나머지 A부터 C까지 도착한 애들. 그게 1,500원. 그래서 전체 요금이 59,700원이 돼야 된대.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지. 3-1번에 은수랑 미소가 지난주에 받은 용돈의 비가 3대 1래. 그리고 사용한 용돈의 비가 2대 1이래. 아, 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 그지? 근데 우리 비가 나오면 어떻게 표현해주면 문자를 곱해서 표현해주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받은 용돈은 실제 3원을 받았어? 그게 아니라 3,000원을 받고 2,000원 받았을 수도 있고 3만 원 받고 2만 원 받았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문자 A를 곱해서 지난주에 받은 용돈을 각각 은수 3A1, 미소 2A1 이렇게 표현을 할 거라고. 그 다음에 사용한 용돈을 각각 2대 1인데 얘도 문자를 곱해서 2B, 1B라고 표현을 해줄게. 그러면 은수가 실제로 받은 용돈에서 은수가 사용한 용돈인 2B를 빼면 은수는 1,000원이 남았고 미소는 2A에서 B를 빼주면 3,000원이 남았대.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A랑 B가 나오겠지. 그래서 구한 A 값을 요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은수가 받은 용돈, 미소가 받은 용돈이 나오겠지. 그래서 그걸 합쳐주는 게 답이야. 얘는 등장인물이 시우랑 봄이고 얘네가 받은 용돈의 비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5대 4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얘도 문자를 곱해서 실제로 받은 돈이 5원, 4원은 아닐 테니까 5A1, 4A1 이렇게 식을 표현하고 사용한 용돈을 각각 3B1, 2B1이라고 표현을 해준다면 시우가 받은 돈에서 사용한 돈 뺀 거, 그래서 시우는 1,400원이 남았고 봄이는 4A1에서 2B1을 써서 3,600원이 남았어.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A와 B 값이 나오는데 구한 B 값을 구해서 넣어주면 사용한 용돈의 총합, 그러니까 시우 거 얼마큼 썼는지 봄이 거 얼마큼 썼는지가 나온단 말이야. 걔를 더해주면 되겠지. 4-1번에 얘를 물건을 사온 가격은 원가라고 표현할게. A와 B의 원가는 내가 45,000원에 사온 거야. 근데 A에서는 이익을 얼마를 붙였냐면 20% 이익을 붙였어. 지금 내가 이렇게 표현한 식은 A를 팔아서 남는 이익이라고 생각하면 돼. A로 남는 이익. 그 다음에 B로 팔아서 남는 이익은 100분의 10, 10%가 남은 거야. 그래서 이익만 봤을 때는 A, B 팔아가지고 6,500원의 이익이 남았다는 거지. 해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면 A와 B 값을 구하게 되는데 그건 물건의 원가야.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실제 판매 가격인 거거든. 그래서 B 값을 구해서 그 B 값에다가 뭘 곱해줘야 되냐면은 100분의 얘는 10% 이익을 붙여서 파는 거니까 실제 금액은 110%를 구해줘야 돼. 그러니까 물건값 원가에다가 10% 이익을 붙인 총 금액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처음에 구한 거는 원가고 원가에 10% 이익을 붙여서 판매 가격을 구하려면 100분의 110을 곱해서 표현해줘야 된다. 그 다음 4-2번을 보면 A랑 B의 원가를 합치면 두 개가 3만원. 그 다음에 A의 원가에 15% 이익을 붙였어. 이익만 계산했을 때 A의 이익은 A의 100분의 115. 아, 100분의 15. 그 다음에 B의 원가에 20% 이익을 붙였어. 그래서 이익만 봤을 땐 5,400원의 이익이 생긴 거야. 그래서 얘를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나오는 A와 B 값은 각각의 원가이다.
그럼 판매 가격은 원가에다가 원가 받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물건을 사온 가격 받고 거기다가 15%를 더 붙이는 거니까 115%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A의 115%. 5-1번에 기차 문제는 왜 보통의 속력 문제들이나 이런 거속시 문제가 나오면 속력, 속력, 시간, 시간, 거리, 거리 이렇게 해서 대칭되는 애들을 미지수로 놨다면 이 기차 문제는 기차의 길이를 X, 그 다음에 기차의 속력을 Y로 두는데 보통 속력은 내 마음대로 정해도 되는데 여기 보기들의 초속 미터로 나와 있으니까 속력의 단위를 미터 per 초, 1초당 몇 미터 가는 속력이다 이렇게 해서 단위를 정해놓고 시작을 할게. 그러면 우리가 거속시 중에 대빵은 속력이니까 여기서 1km짜리 터널도 계산을 할 때는 1000m로 계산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다리가 460m짜리인 이 터널을 기차가 통과를 할 건데 기차의 길이가 X야. 지금 내가 얘를 이동시켜 볼 건데 현재 얘는 지금 머리를 들이밀기 시작해서 이렇게 통과를 하려고 해. 근데 지금 얘는 통과를 못한 상황이야. 그럼 요렇게 꼬리까지가 나와야 통과가 되는 거거든. 그럼 얘 머리 있는 데를 한번 내가 밑줄을 쳐볼게. 얘 머리가 어디에서 시작하냐면 여기에서 시작해. 얘 머리통 여기서 시작합니다. 근데 얘를 통과시키면은 꼬리까지 다 나와야 통과니까 그럼 얘 도착해 있을 때의 머리통을 보면 이동한 거리는 460에다가 자기 몸통 길이만큼을 더해줘야 얘가 실제로 이동한 거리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동한 거리 460 더하기 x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속력 y 곱하기 460을 통과하는 데 걸리는 시간 6. 그래서 속력 y 곱하기 시간 6 해서 거리는 6y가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차의 길이가 x미터짜리가 1000m짜리를 통과할 때는 1000 더하기 x가 이동한 거리가 될 것이고 그때는 12초가 걸린대. 그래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이때 나오는 y값, 우리는 y 구하는 거거든. 속력을 구해주면 되겠지. 5-2번에 얘는 분으로 나오고 얘는 분초로 나왔는데 사실 단위는 내가 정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거든. 그래서 분으로 맞춰준다면 이거 2분, 얘는 1분 30초니까 1과 2분의 1분, 그래서 2분의 3분 요렇게 표현을 해줄 거야. 자, 5800m짜리 터널을 통과할 때는 기차의 길이가 x, 그 다음에 속력을 y로 둔다면 자, 5800m에다가 기차 길이만큼을 더 가야 돼. 그럼 이게 이동하는 길이가 되고 이동한 거리는 속력 y 미터 per 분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시간 2y가 되고 그 다음에 4300m를 통과할 때는 기차 길이까지 포함한 게 이동하는 거리가 될 거고 속력 곱하기 시간 y 곱하기 2분의 3분. 해서 얘를 연립방정식 풀어서 이번에는 x값을 구해야 기차 길이가 되겠지. 소금물 문제를 풀 때는 비커를 그려서 푼다고 했고 5% 소금물과 8% 소금물을 섞어서 6% 소금물인 600g을 만들고 싶어. 5% 얼만큼 섞었니? 얘 양을 xg, 얘 양을 yg으로 놔뒀어. 그러면 둘을 더해서 전체 양이 600g이 된다. 식 하나 만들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뭐에 대해서 식을 세운다 그랬냐면 방금 세운 건 소금물을 더해서 소금물이 된 거였고 소금의 양에 대한 식을 세울 거거든. 소금의 양 공식이 뭐니 하면 얘는 외우고 있어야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요. 이렇게 해서 외우고 있어야 되는 공식이고요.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이 예를 들어서 두 덩어리야. 여기에 세 덩어리가 있었어. 그럼 얘를 합쳐서 총 5덩어리가 된다는 사실이 변하지 않는다고. 그럼 여기 첫 번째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두 번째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더해서 여기 있는 소금의 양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 된다. 해서 양변에 100, 100, 100 곱하고 문제를 푸셔서 저는 5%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 X를 찾는 겁니다. 7% 소금물이랑 12% 소금물을 섞어서 8% 소금물 400g을 만들 건데 그럼 얘 양이랑 얘 양은 얼만큼씩 섞어야 되는가? 요거를 구해가지고 두 양의 차이를 구하래. 우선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y는 400이 되는 거고 얘를 더해서 400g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야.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 되겠지.